두루미를 묻어준 이야기. 학은 전체적으로 몸빛깔이 하얗고 날갯깃 일부분은 검으며 정수리는 붉고 키가 큰 새입니다. 울 때는 뚜루루루 뚜루루루라는 소리를 내기에 우리말로는 두루미라고 부릅니다. 조선시대 유학자들은 두루미를 맑고 곧은 새로 여기고 선비의 기상을 상징한다 하여 직접 기르거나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조선 중요문신 조경도 두루미를 애지중지하며 키웠으며 그 일을 기록한 산문도 남겼습니다. 작년 기해년 시월에 이교가 하얀 두루미 한 마리를 데려왔다. 십일월에는 이지형이 또 하얀 두루미 한 마리를 데려왔는데 둥근 목덜미와 기다란 다리는 앞서온 녀석만 못했다. 그렇지만 붉은 정수리를 내렸다 올렸다면서 뚜룩뚜룩 맑은 울음소리로 때를 알리고 길들이는데도 시일이 얼마 걸리지 않아 박자에 맞춰 빙빙 돌며 춤추었으니 이 점은 앞서온 녀석보다 오히려 나았다. 정원지기는 나중에 온 녀석을 작은 학이라 불렀는데 성질이 매우 유약하여 첩살 알갱이를 주면 늘 덩치 큰 놈에게 빼앗기곤 했다. 그러나 새장에서 풀어주고부터는 마음대로 다니면서 물을 마시고 모이를 쪼았다. 새해가 되어 때로는 날아서 앞 근처 시냇물까지 내려가고 때로는 산 위로 날아오르기도 했는데 아침 저녁으로 식사 시간에 부르면 그때마다 화답하여 소리쳐 우지지며 왔다. 송나라 문장가 소식이 쓴 두 마리 학이 노니는 모습을 묘사한 방학정기와 비교해도 아마 이보다 낫지 않을 것이다. 이웃 늙은이나 산야에 거처하는 손님들이 올 때면 내 비록 말수 적은 사람이지만 인사를 나눈 뒤에 나도 모르게 길들인 두루미를 자랑하는 말이 입에서 나왔으니 두 이씨가 나 같은 늙은이에게 맑게 즐겨 구경하는 흥취를 준 일이 참으로 고맙다. 가을 칠월이 지나갈 무렵 바야흐로 벼가 익어가자 농사짓는 자들 대부분이 혹시나 두 마리 학이 멋대로 곡식을 짓밟고 쪼아 먹을까봐 걱정하였다. 누군가 내게 말했다.
우리 농사는 아까울 게 없으나 이웃의 농사에 해를 입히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구나 예전에 우리 집에서 키우던 학이 집을 떠나 멀리 가서 노닐다가 사냥꾼의 화살에 맞아 죽었으니 어찌 농사에 손해를 끼치는 정도로 그치겠습니까? 도리어 학이 화를 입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처음 키울 때처럼 한 구석에 새장을 만들어 두루미를 넣어두면 학도 사람도 다 이득일 것이라 강조하며 부탁해왔다. 나도 그 점이 신경 쓰여 그 말대로 한 지 겨우 열흘 남짓 되었을 때 작은 학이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죽어버렸다. 여러 아이 종을 시켜 온몸을 어루만져 보게 했더니 여우나 살쾡이에게 물어뜯기거나 독한 벌레들에게 깨물려 상처 입은 것은 전혀 없고 그저 가슴팍이 앙상하였다. 어허, 이는 전적으로 내 잘못이다. 늪지대에 사는 꽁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기에 새장 속에 살기를 바라지 않고 새끼 돼지는 태묘의 희생이 되기를 바라지 않으며 거름 흙에서도 달게 자는 법이다. 내가 기른 두루미가 사람들 손에 오래도록 길들여지긴 했으나 어느 날 새장에서 풀려나 자유롭게 노닐었으니 새장이 그리워할 만한 게 아님을 어찌 알았겠는가. 그러던 중 높이 날아오르려는 두루미의 뜻이 하루아침에 좌절되고 억눌리어 그 기세가 꺾이게 되었다. 게다가 우둔한 종을 시켜 두루미를 지키게 했으니 알량한 모이로는 그 주림을 채울 수 없었고 한 국자물로는 그 목마름을 적실 수 없었을 것이다. 속으로는 타는 듯 열이 오르고 겉으로는 살이 내려 점차 죽어가는데도 사람은 그걸 미처 깨닫지도 알아채지도 못했으니 그 허물을 어디에 돌리랴. 두루미가 비록 미물이지만 만물 중에서 맑고 늘씬하기로는 그만한 게 없다. 그래서 고상한 사람들과 빼어난 선비들이 많이들 칭송하는 것이다. 내가 세상 바깥의 사람이 됐으므로 산수간을 높이 날아오르는 두 마리 학을 얻고서 흥이 깊었는데 이제 한 마리를 잃으니 마음속에 절로 탄식이 생기는구나. 정원지기를 시켜 뜰 한 구석 깨끗하고 한산한 곳에 학을 고이 묻어주게 하고 이 일을 서술하여 옛사람의 예학명을 잇노라. 예학명은 묻을 예, 두루미 학, 새길명이라는 의문 그대로 두루미 묻은 이를 새긴 글이란 뜻이며 중국 남북조시대의 은거한 도인 도원경이 초산 석벽 위에 지어 새긴 글에서 유래된 명칭입니다. 도원경은 장수성 모산에 집을 짓고 살면서 수도하며 화양은고라 자칭했으며 신인, 진인, 선인, 도인 네 단계 신선신앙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